여긴 일반석.
언젠간 퍼스트로 가는 그날을 위하여.
스페인 가는 거야. 스페인 가는 거야.
비행기 탑승하는 기분이 어떠신가요?
일단 너무 못생겼어요. 그래도 신나요.
재밌게 놀다 옵시다.
화이팅!
비행기야 잘 부탁해.
나는 어향가지 덮밥인데 고기 있다. 터질 것 같아. 아직도 중국 대륙. 스낵바에 가서 견과류랑 프레첼이랑 다이제를 가져왔고 치즈 뭐야? 어, 친구들이랑 챙겨온 거
무설탕 백 퍼센트 토마토 주스. 그대 눈에, 그대 눈에 담배.
오렌지 주스.
이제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뭔가요?
이것은 닭갈비입니다. 매운 닭갈비.
저는 코코넛 커리, 커리 좋아.
하지만 완두밥이죠.
내가 제일 좋은
여기 어디? 마드리드.
안 나오면 네.
도착. 응.
아,
습관적이야.
아 그냥 하게 해줘. 기다리다 지쳐버린 그녀.
기다리다 지쳐버린 민수.
기다리다 지쳐버린 그녀.
아니 근데 호텔 버스가 그때 아에로프로 붙는 게 맞네.
아,
그게 무슨 호텔 이름인가?
아니, <laughs> 아에로플로트가 공항이야.
바라스 아니야?
그건 사람 이름 같은 것 같아. <laughs> 귀에.
아니야? 그냥 공항 근처에 이런 데 왔습니다. 무난무난.
알로.
마드리드 도착해서 호텔 체크인하고 맥도날드 근처에 있어서 가봅니다. 안녕.
항상 조심하세요.
끝. 열어주세요.
아, 네. 개봉하겠습니다.
네.
쌍.
어, 빵이 번이 신기하게 생겼다?
이것도 신기하다.
그러게.
열어볼게. 어, 여기 열어볼까?
땡, 땡.
쌍.
우리 스페인에서의 첫 끼네요.
스페인 첫 끼는 글로벌 프레, 글로벌 푸드로 하겠습니다.
냉, 냉.
맛있게 드세요.
야, 네, 오렌지 와타까지 제로입니다. 끝.
영상?
어, 상관없어.
지금 영상이야.
영상은 가로로 찍어야 돼.
영상 시작! 기분이 어떤가요? 얼른 가서 옷 입읍시다. 오케이, 안녕!
머리가 아주 느끼하게 됐네요.
이제, 이제 어디 가요?
저희는 마요르카로 vamos.
Vamos, 뽀뽀.
Vamos.
몇 번 할 거야, 그거?
Vamos.
사투리로 하니까 갑시다 그리고 나오지. 이름 또 까먹음.
Zumo de naranja ibérico sin queso.
맛있나요?
Yummy. 맛있으신가요? 드신 게 뭔가요?
완전요. 맛있다가 스페인어로 뭐지? 하몽 바게트하고 치즈 뺀 거. 음. 치즈 뺀 게 아니고 치즈가 없는 종류가 아예 있어요. 맛있나요?
이베리코 하몽이네요. 그렇죠?
응, 이렇게.
맛있게 드세요.
맛있어.
Muy bien.
Mucho muy bien. 이게 맛있지 않나?
Mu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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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en. 저도 몰라요. 안녕.
브랜든 명예 홍보대사, 브랜드 ambassador 해.
감사합니다.
어느 서에서 나오셨지?
서대문 형무소입니다.
<laughs>
아신나요?
네.
지금 어디 가시나요?
추워요. 마요르카 가려고 비행기 타려고 버스 탔는데 너무 추워요. 십 도밖에 안 돼요, 마드리드는 아침에. 옷을 사야겠어.
또 사요?
이거 너무 웃기지 않아? 오빠 이거 찍어봐. 이름.
시바리오.
시바리오.
사장이.
빨리 가. 운전해. 이 기사 운전해. 어서.
마요르카 시작할까요?
네. 가는 거야.
Vamos!
아, 아니 찍다가 셀카 모드로 찍다가 바깥 카메라로 중간에 바꿀 수가 없네.
응. 응. 아, 팔마.
헉, 팔마.
간판.
깨우. 운전 괜찮습니까?
여보도 나중에 해보세요. 조금 아직은 적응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로터리가 많다. 와, 오토바이 맨.
약간 블로그 보니까 roundabout을 조심하라고 된 걸 봤거든?
어, 어.
그것만 잘 익히면 되고. 오, 강아지 <laughs> 허스키 얼굴.
어?
허스키 얼굴.
아, 아, 못 봤어.
저 뒷자리에 얼굴 내밀고 가고 있었어.
귀여워.
유튜브 하네. 맞아.
어떤가요?
일단 아직까지 해운대 같습니다.
저도요. 음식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직은 해운대입니다. 하지만 어디든 예민이가 있듯
좋습니다.
게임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게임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어.
Muy bien. 식당 찾아 삼만리 떠나봅시다.
오빠 물이 차가워. 우리 수영할 수 있어?
그래도 우리 북극곰 수영대회 해야 해.
북극곰 수영, 우리 북극곰이 아닌데?
이번에 공이 되는 거야? 하트 하는 거야 혹시?
아니야.
촌스럽게?
무슨 날이야?
결혼 기념일.
기념일. 오빠 배고파.
여보 십오 분만 참아. 어, 십 분 남았다. 십오 분만 참으면 돼.
알겠어.
인사해줘.
안녕.
어, 저도 해야겠어요. 작은 눈이 더 작아지고 있습니다.
밥 먹고 싶어. 배고파.
스페인 음식 가자.
여기는 바다다. 맛있어?
그게 제주도 느낌이야. <laughs> 제주도 느낌.
어? 왜?
제주 감귤 오렌지.
아, 진짜?
샀어요. 끝나.
한번 서보세요. 나, 나무가 너무 멋지다.
네. 뭐 먹을 거야, 여기서?
빠에야 폴뽀 피었습니다.
깔라마리 튀김.
마트에 화장품 코너도 있고 뭐 많다. 주스도 많아. 오. 시리얼 잘 드시지도 않는 분이 시리얼을 외치고 있었어요.
치즈를 좋아하는데 억지로 안 먹는 거야. 어, 빵!
빵순이의 외침.
확실히 저 싸우고 그런 거 같아. 저런 거 잘라서 샌드위치 먹는 거.
어? 에타 먹고 싶어? 나란하. 오늘은 시리얼 요거트 우리가 블랙베리를 먹어볼 겁니다.
안 보여. 잘 찍고 있는지 모르겠어.
A few minutes later.
쳐다보고 있네.
근데 초점이 잘 안 잡히네.
동양유알 러시안 도로나.
아, 이뻐.
이거는 뭔가 대구로 추정되는 거. 이거는 뽈뽀. 파프리카 가루가 엄청 뿌려져 있고, 이거는 그린 샐러드, 채소를 섭취하기 위함. 이거는 남편.
신기한 노래다.
맛있어? 배 안 불러?
완료해야죠.
이미 초토화 된 것 같은데?
아스파라거스 안 먹어?
어, 배불러. 완이세요?
완,
완, 토, 토, 화.
토, 화.
맛있는 거. <laughs>
예, 리마. eques petit resort. 준비, 드리마. 예, 리마.
Muy rico. Muy rico라고 하니까 못 알아듣고 muy rico. Que rico.
깨, 깨도, 게, 리코.
Rico. Que rico.
어, 게, 리코.
네.
네.
제주도 같아요. 제주도. It's 제주도.
운전하는 느낌이 어떠신가요?
그냥 한국 고속도로 같아요.
그래요?
예. 짠하다, 짠.
Muy rico.
Muy rico.
Rico 샴페인.
음.
Muy rico. Muy bien. 아까 그, 그, 천만에요 얘기하셨는데 내가 기억이 안 나가지고.
De nada.
음, 그때 나다.
<laughs> 아, 너무 좋다, 여기. 이따 오겠습니다.
여보, 이런 스타일이면.
있어 보이게 welcome drink 마시지도 않은 샴페인을 들어봤어요.
이곳은 어딘가요?
이곳은 eques petit resort.
리조트.
아, 좋다. 여기 천국 같아요.
지상낙원이 따로 없네요. 정말 저녁이 포함 안 돼서 <laughs> 급으로 예약했지만 최고의 가성비와 럭키비키를 뽐내주고 있는 현재가 아닌가 싶습니다.
진짜 오히려 좋아.
이제 체크인하고 수영하러 가보시죠.
체크인 해보자고.
Muy bien.
뭐 먹은지 보여줘.
Zero sugar, zero fat.
Zero sugar, zero fat이었어. 아이고. 아이고, 또 보이네.
예쁩니다.
오빠 되게 잘하는데? 잘해.
숨을 못 쉬어.
숨 당연히 못 쉬지. 잘 뜨네. 오빠 나보다 잘해.
약간 메인 거리 같은 느낌이네.
응, 너무 예쁜데? 이 중에 우리가 갈 식당은 어디?
자리가 없을 수도 있겠다.
끌라라 첫 도전. 하프 상그리아. 맛있게 드셔보세요. 아, 여기 분위기 너무 좋아. 근데 너무 졸려. 왜냐면 한국 시간으로 새벽 두 시 같아요.
우리의 첫 마요르카 저녁 친친.
친친.
드디어 상그리아, 첫 상그리아. Mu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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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였지?
맛있어? Rico.
아리 rico.
음!
달라? 아, 그래?
존맛탱. 달아.
어, 신기하다. 음.
이거예요.
저녁
이게 제, 이게 제가 먹을 수 있는 술이에요.
알콜 성공. 오케이.
Garlic 마요네즈인데 진짜 맛있고, 양파인데 진짜 맛있고, 올리브인데 진짜 맛있음. 빵에 찍어 먹는 거고, 발사믹이랑 올리브 오일 해서 먹어도 맛있고, 이거는 깔라마리 튀김입니다.
우리 먹습니다.
음, 오징어 냄새나 맛있을 것 같아. 여기 완전 맛집.
새끼 오징어. 클라라랑 잘 어울리겠다.
음.
음.
올리브 올리고 발사믹 많이 했다.
와.
맛있어?
바삭하면서 촉촉해. 맛이 없을 수 없다. 핸드폰 항상 조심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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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Al final no vienen.
여보, 핸드폰 조심해.
응.
Separada, no vienen. Déjame esta de tres.
음. 음.
Yo regreso al dos.
잠이 깨버린 그녀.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다.
깔라마리 어떻나요?
진짜 맛있어요. 잡사봐.
<laughs> 잡사바.
맛있지? 올리브도.
Muy bien. 올리브 엄청 맛있지 않아?
음, 아, 좋아요. 갈릭 마요네즈 올리고요.
비주얼은 정말 맛없어 보이죠?
근데 너무 맛있어. 양파 약간 그 caramelizing한 것 같은.
보여.
대망의 빠에야가 남아있어서 너무너무 너무 기대되는 것. 이렇게 해가지고.
좋아요.
음.
걷자. 밥에 짬뽕 불맛 나는 느낌?
아, 진짜?
어. 먹어봐. 진짜 맛있어. 쌀이 알단테.
오, 맞아. 그런 느낌 난다 그랬어.
어, 어. 진짜 맛있어. 먹어봐.
맛있는 거.
빠, 에, 야.
진짜 좋은 식당 온 것 같아.
숟가락을 안 주시는 게 너무 아쉽다. 와, 양이 너무 많아.
맛이 많이 나네.
아, 미쳤다.
밥 탄수화물. 그죠? 밥맛 죽인다.
음. 실의 내용물도.
이거 한 여섯 명 오면 이거 하나면 끝이겠다. 사람 차별 없이 참 다 똑같이 잘 먹네.
응.
아, 너무 맛있다. 근데 양이 너무 많아.
고기도 있어.
아, 뜨거. 음.
아, 이게 그냥 믹스네. 아, 이게 생선이구나.